붉은 악마도 생중계도 없는 월드컵 남북 대결. 기대 꺾어버린 평양. 꿈은 이루어진다는 붉은 악마의 열정에 찬 응원은 언감생심이고 생중계도 현장 취재 기자도 없다. 15일 오후 평양 김일성 경기장에서 치러질 2022 카타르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 남북 남자 축구대표 경기다. 남북 남자 축구대표의 평양 경기는 1990년 10월 22일 통일축구 이후 29년 만. 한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경기는 프로야구지만 국가대표 경기로 한정하면 남자 축구, 특히 월드컵의 인기를 따를 경기가 없다. 월드컵 축구는 지구촌 여느 나라처럼 한국에서도 시민들의 압도적 관심사다. 하여 생중계 없는 경기는 당혹스럽다. 분단 71년 상처에 소금이 뿌려진 듯 아프다. 북한 쪽의 공식 방침은 국제축구연맹 피파 규정에 따라 다른 나라와 동등하게 대우하겠다는 쪽이다. 남북관계의 특수성을 고려하지 않고 국제규정과 북쪽 관례에 따르겠다는 논리다. 북쪽은 9월 5일 레바논과의 평양 예선전도 생중계 없이 치렀다. 대체로 체육 경기를 생중계하지 않는 관례에 따라 이튿날 조선중앙텔레비전으로 녹화 중계했다. 북쪽 방침은 국제규정 위반은 아니다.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중계권은 아시아축구연맹 AFC에 있지만 1, 2차 예선은 주최국에 있어서다. 북쪽의 15일 평양 경기 대응에 남북관계에 대한 고려가 없다고 보긴 어렵다. 북한 축구협회는 7일 대한축구협회의 남쪽 대표단 55명, 선수단 25명 포함의 방북 초청장을 보내면서 생중계, 현지 취재 등 문제는 권한 밖이라며 남북 당국 협의 사항이라고 알려왔다. 김정은 국무위원장을 정점으로 한 조선노동당 수뇌부의 결정에 달린 문제라는 얘기다. 북쪽은 개성공동연락사무소 등을 활용한 남쪽 당국의 생중계, 현지 취재 등 편의 보장 요청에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 관련해 남쪽의 지상파 3사가 일본의 중개인을 끼고 북쪽과 협상을 벌여 거액의 중계료를 전제로 생중계를 하는 쪽으로 실무선에선 공감이 이뤄졌다고 한다. 그런데 상부가 승인하지 않아 무산됐다는 후문이다. 이는 한미협동 군사연습과 첨단무기 도입 등을 이유로 남쪽을 맹비난하며 문재인 정부의 정책 전환을 압박해온 흐름과 무관하지 않다. 15일 평양 경기에 대한 냉랭한 태도로 문재인 정부를 곤혹스럽게 하고 교착 국면 타개를 촉구하는 남쪽 여론을 촉발하려는 계산이 깔렸을 수 있다. 하지만 생중계 없는 월드컵 예선은 남쪽 시민들 사이에 김정은은 뭔가 다르다 여겼는데 결국 다른 게 없다는 부정적 인식을 퍼뜨릴 가능성이 상당하다. 북쪽이 의도했든 안 했든 월드컵 축구 경기의 정치화는 남쪽 시민의 대북 인식을 더 악화시켜 문재인 정부의 화해협력 정책 추진 기반을 훼손할 위험이 있다. 북쪽이 남쪽에 와서 치를 방문 경기는 내년 6월 4일 예정인데 그땐 오늘의 아픈 기억이 반면교사로 남북 모두에 기여하기를 바란다.
그래야 문 대통령과 김 위원장이 약속한 2032 여름올림픽 남북 공동개최 추진에 밑돌을 놓을 수 있다. 한국, 사필귀정 바른미래, 사퇴 당연정의, 검개혁 초석. 야권 엇갈린 반응 서울신문. 황교안, 손학규, 문 대통령 사과, 성찰해야. 평화당, 조 결심 존중. 국민위한 개혁을 자유한국당은 14일 조국 법무부 장관의 사퇴를 사필귀정으로 규정하고 인사권자인 문재인 대통령의 사과를 요구했다. 황교안 대표는 이날 입장문을 내고 조국의 35일 동안 우리 국민은 참을 수 없는 분노로 이 정권의 위선과 거짓을 봤다며 조국은 물러났고 이제 문 대통령의 차례다. 대통령 스스로 계파의 수장을 자임하며 국민을 편가르고 분열을 부추긴 데 대해 반성하고 사죄하라고 밝혔다. 나경원 원내대표는 조국 전 민정수석의 사퇴는 사필귀정이자 국민의 승리라고 했다. 정치권에서는 지난 8월부터 조국 퇴진에 총력을 쏟아온 한국당이 원하던 목표를 이룬 것은 맞지만 동시에 조 장관이 예상 밖의 이른 사퇴를 하면서 대여투쟁의 동력을 상실했다는 평가도 나온다. 그간 한국당 내부에서는 조 장관이 오래 버틸수록 좋고 이대로 계속하면 총선에서 수도권 승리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말이 공공연히 돌았다. 이로 인해 조 장관의 예상치 못한 사퇴에 한국당 역시 적잖이 당황한 모습이다. 실제 한국당은 오는 19일 조국 퇴진을 위한 대규모 광화문 집회를 재개할 방침이었지만 이 계획도 사실상 무산됐다. 조 장관이 사퇴하면서 집회의 명분이 사라졌고 무리하게 집회를 추진했다간 오히려 역풍을 맞을 가능성도 있기 때문이다. 한국당은 향후 전개될 패스트트랙, 신속 처리 안건, 대치 과정에서 다시 한번 보수층 집결을 노릴 전망이다. 전희경 대변인은 조국 이후 헌정유린과의 싸움은 이제부터라며 불법 패스트트랙으로 고위공직자범죄 수사처법과 선거법을 통과시키려는 좌파 독재 시나리오에 맞서 싸워야 한다고 했다. 조 장관 사퇴에 대한 야권의 반응은 엇갈렸다. 바른미래당 손학규 대표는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사퇴를 결정한 건 당연한 일이라며 문 대통령이 이번 사태를 국민 통합 리더십을 되살리는 성찰의 계기로 삼길 바란다고 했다. 오신환 원내대표는 오늘날 이 사태를 만든 문 대통령은 즉각 대국민 사과를 하고 국민 분열을 부추긴 청와대 참모들을 경질하는 국정쇄신에 나서야 할 것이라고 했다. 반면 민주평화당 박주현 수석대변인은 늦었지만 조 장관의 사퇴 결심을 존중하고 결단의 고마움을 전한다며 이제 개혁진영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국민을 위한 개혁에 헌신해야 한다고 했다. 정의당 유상진 대변인은 조 장관은 취임 후 35일 동안 쉼없이 달려왔고 검찰개혁의 초석을 마련했다며 이제 조국의 시간을 멈추고 개혁법안 처리를 위한 국회의 시간을 열자고 했다. 나경원, 조국 사퇴는 사필귀정. 문 대통령 사과해야 이데일리 조용석 기자, 나경원 자유한국당 원내대표가 조국 법무부 장관의 사퇴에 대해 사필귀정이라고 평가했다. 또 문재인 대통령이 국론을 분열시킨 것에 대해 사과할 것도 촉구했다.
나 원내대표는 14일 조 장관 사퇴 발표 후 기자들과 만나 조금 늦었지만 예상대로 그만두게 됐다. 그러나 조국 사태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한다며 이같이 말했다. 그는 그동안 국론을 분열시키고 국민을 한마디로 우습게 여겼던 것에 대해 정권이 사과해야 한다. 문 대통령께서 이 부분에 대한 사과가 필요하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나 원내대표는 조국 사퇴 이후에 우리가 바로잡아야 할 부분 너무 많다며 실질적으로 조국 논란으로 인해 3개월가량 국민과 관련된 많은 국정이 헝클어졌다고 지적했다. 이어 조국 논란 이전부터 그동안 청와대가 너무 강한 그립을 가지고 청와대가 모든 것 주도하는 과정에서 패스트트랙이라는 불행한 역사 계속됐다며 이제 헝클어진 국정의 모든 난맥상을 정상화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조 장관 사퇴 언지를 받았냐는 질문에 나 원내대표는 분위기 감지는 하고 있었다고 답을 피했다. 그는 어제부터 검찰개혁 운운하는 것이 조국 사퇴 명분 쌓기용이라고 말씀드렸다면서 검경수 사건으로 대표되는 검찰개혁은 이미 저희가 패스트트랙으로 국회가 망가지기 전에 법안 제출했다. 이런 부분을 정상화할 것을 다시 말씀드린다고 덧붙였다. 앞서 주장했던 조국 관련 특검 도입에 대해서는 검찰 수사를 지켜보겠다고 밝혔다. 그는 조국 사퇴로 인해서 검찰 수사가 흐지부지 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한다. 저희가 파악하고 있는 사건 본질은 사모펀드에 대해서 좀 더 밝혀내야 될 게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검찰 수사가 신속하고 충실하게 이루어질 것 촉구한다고 강조했다. 이어 나 원내대표는 조국 사퇴는 국민의 승리, 민심의 승리라고 본다. 결국 늦었지만 국민께서 승리한 부분이라며 거듭 말씀드리지만 조국 사퇴만으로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이 아니다. 청와대와 여당에서 제자리를 찾아가려는 노력을 촉구한다고 덧붙였다. 안타깝지만 검개혁 완수. 야, 이젠 문 대통령이 사죄해야. 조국 낙마. 정치권 반응. 여야 정치권이 14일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사퇴 표명에 크게 엇갈린 반응을 보였다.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은 안타까움을 드러내면서도 검찰개혁을 완수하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했고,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은 문재인 대통령의 사과를 촉구했다. 홍익표 민주당 수석대변인은 이날 국회에서 브리핑을 열고 검찰개혁에 대한 조 전 장관의 의지와 계획이 마무리되지 못한 채 장관직을 물러나게 돼 안타깝고 아쉽다며 기득권 세력의 저항과 어려움 속에서 어느 정부도 하지 못한 검찰개혁 제도화를 여기까지 끌고 온 것도 조 장관의 노력과 역할이라고 말했다. 민주당은 조 장관의 사퇴 표명으로 검찰개혁의 필요성과 절실함이 분명히 드러났다며 개혁의 제도화를 기필코 마무리하겠다고 강조했다.
홍수석 대변인은 이제 혼란과 갈등을 넘어 검찰개혁을 반드시 완수해야 할 때라며 검찰은 스스로 철저한 성찰과 반성을 통한 분골쇄신으로 국민의 요구에 응답해야 할 수 있는 모든 개혁 방안을 철저하고 진지하게 실행해 돌이킬 수 없는 변화의 길에 나서야 한다고 했다. 반면 야당은 일제히 환영의 뜻을 밝히며 문 대통령에게 화살을 겨눴다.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는 입장문을 내고 결국 대통령의 책임이라며 국민 앞에 사죄하고 국정을 대전환해야 한다고 열을 올렸다. 황 대표는 조국이 결국 물러났다. 만시지탄이라며 이제 문 대통령 차례다. 국민적 상처와 분노, 국가적 혼란을 불러온 인사참사, 사법 파괴, 헌정유린에 대해 대통령이 국민 앞에 직접 통렬하게 사죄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나경원 한국당 원내대표도 조국 전 민정수석의 사퇴는 사필귀정이지만 아직 조국 사태는 끝나지 않았다며 그동안 국론을 분열시키고 국민을 우습게 여겼던 이 정권이 이 부분에 대해 사과해야 한다. 문 대통령의 사과가 필요하다고 쏘아붙였다. 이어 조 전 수석의 사퇴는 국민의 민심의 승리라며 이후의 수습을 위해 청와대와 정부, 여당이 제자리를 찾아가는 노력을 해야 한다고 했다. 바른미래당도 가세했다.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는 조 전 장관이 국민의 목소리를 들어 늦었지만 지금이라도 사퇴를 결정한 것은 당연한 일이라며 이번 사태를 통해 국민을 이기는 권력은 없다는 교훈을 다시 한번 일깨울 수 있다고 했다. 손 대표는 대통령은 5당 대표 영수회담을 조속한 시일 내 재개하고 사회 각계각층 지혜를 모아야 한다. 지금은 좌와 우, 진보와 보수를 나눠 싸울 때가 아니다라며 국론을 통합해 국난을 극복할 방안에 대해 통 크게 논의하는 자리가 마련돼야 한다고 했다. 오신환 바른미래당 원내대표는 입장문을 내고 이 사태를 만든 책임은 전적으로 문 대통령에게 있다며 문 대통령은 즉각 대국민 사과를 하고 강경론으로 일관하며 국민 분열을 부추긴 청와대 참모들을 경질하는 일대 국정쇄신에 나서야 할 것이라고 날을 세웠다. 유상진 정의당 대변인은 조 장관의 고심을 이해하고 존중한다며 가족들에 대한 수사 등으로 어려운 속에서도 불구하고 검찰개혁에 대한 집념을 포기하지 않고 추진해온 것을 높이 평가한다고 말했다. 장정숙 대안신당 가칭 수석 대변인은 조국 장관 사임은 민심의 요구에 따른 불가피한 결정이라며 결정을 지체하며 이미 확인된 민심에 맞서온 청와대와 여당의 리더십은 유감이라고 했다.